그게 그렇게 큰 파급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데 그 상징적으로 지금 몇 년 동안 QT를 계속 진행했었는데 사실 지난 3월인가 5월에 매월 250억 달러였던 거를 줄여서 50억 달러만큼 줄였었잖아요.
상징적으로 아하.
그러니까 50억 달러가 중단되는 거니까 아마 이번 주에 아마 QT 중단 가능성이 거의 50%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발표 가능성이. 왜냐하면 지난 10월 15일 아까 NAB 전미 실용경제학회에서 그 얘기도 언급을 분명히 했습니다.
네.
준비금이 충분한 수준보다 높을 때 QT 중단할 계획인데 수개월 내 QT 중단할 게 가능할 거야. 가능해 이 말은 사인을 준 거거든요.
주었죠.
그러니까 적어도 올 연말 가기 전에 중단하겠다는 거니까 상징적으로는 긍정적일 수는 있지만 매달 50억 달러니까 거대한 경제에서 50억 달러면 한 5, 6조 되나요? 6, 7조.
아.
최근에 그 유동성 계속 줄이고 있고 저희가 가끔 소개해드리는 TGA라고 해서 미국 재무부 잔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Treasury General Account라 해서 지난 7월 달에 7월 달에 분기별 채권 발행 계획 QRA 발표하면서 재무부에서 분명히 9천억 달러까지 목표 레벨을 맞출 거야라고 했거든요. 이게 평소에 8천억에서 8,500억 달러인데 지금 보여드리는 게 드디어 지난 10월 23일 현재 9,440억 달러까지 딱 채웠습니다. 꽉꽉 채운 거죠, 지금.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말하면 이게 1,000 한 3, 400조 됩니다. 그럼 이제 문제는 이게 왜 좋은 사인이냐고 저는 생각하냐면 이렇게 채워놨으면 이제 뿌릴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하반기 이후에 공격적으로 뿌려댈 겁니다. 거시 환경들이 기본적으로 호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오늘 프리마켓도 그렇고 최근에 아주 강하잖아요, 지금.
네.
뭐 어떤 이슈 때문에 흔들렸다가도 바로 그 다음날 회복하고 하는 모습들이 이런 것들을 반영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